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월 18일 수요일 주예수 매일 QT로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찬송가 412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부터 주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영혼을 가득히 덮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 4장의 시작 부분의 말씀은 빌립보서의 이 말씀에서 가장 많이 인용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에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은 물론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이지만 4장의 이 오늘의 말씀 본문 중에서 6, 7절의 말씀은 우리가 가장, 가장 많이 알고 있고 또 외우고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계획하지 않았었지만 꿈속에서 마게도냐로 오라는 그 환상의 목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소아시아를 건너 유럽으로 넘어가게 된 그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의 여정이었습니다. 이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따라 가게 된 것이었죠. 그런데 빌립보 교회는 처음부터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이 지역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기는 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고 우상이 만연해 있었던 곳입니다. 또한 복음 전파의 그 기회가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성문 밖 강가로 나아갔을 때 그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남으로 통해 복음의 통로가 열리게 되었고 열리기 시작하였고 또 그 그녀의 그 헌신과 순종을 통해 가정집을 통해 교회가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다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그 감옥의 간수를 또 전도함으로 빌립보 교회가 어려운 그 환경과 시험 속에서도 더욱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바울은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이 신앙의 열매를 맛본 바울에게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에게 참된 복음의 기쁨이고 믿음의 승리인 면류관이었을 것입니다. 사람 자체가 기쁨이고 면류관이기보다는요, 그 신앙의 열매, 그 영혼의 생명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이 곧 승리이고 면류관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주 안에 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군대에서 차렷, attention 하고 전우들을 부르는 것 같은 느낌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빌립보가 이 로마에서의 군복무를 마치고 퇴역한 그 군인들이 사는 지역으로도 잘 알려졌었는데요. 더욱 그 배경 이해가 우리에게 잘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주 안에서 굳게 섬으로 군대에서 진영을 갖추고 서 있을 때 그 전투에서 담대히 싸우고 적에게 위협이 될 수 있듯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바로 영적 전투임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전우들이 함께 진영을 갖추고 그 자리를 지킬 때 힘써 싸울 수 있듯이 우리가 삶 속에서 영적 전쟁을 직면할 때 그 모든 영적 공격 앞에서 굳건하게 흔들리지 않고 힘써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로마 군대의 싸움 기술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바로 흐트러지지 않는 그 연합과 하나됨입니다. 로마 군대가 이 진영을 갖추고 싸워나가는 그 모습의 이미지는 바로 방패를 위아래와 측면을 모두 막고 창만을 앞을 향해 두고 전진해 나가는 모습을 영화를 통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삶도 우리의 영적 전투에 있어서도 우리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고 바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하나됨과 연합 속에서 교회가 함께 주의 몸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군대가 될 때에 믿음이 더 굳건히 세워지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창과 방패가 되어 함께 이 힘겨운 고난과 역경들을 힘써 이겨내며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당시에 갈등과 그 어려움이 있을 그 교회에 주 안에 서고 함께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고 연합과 하나됨을 추구하라는 말씀입니다. 교회에 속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성도들은 언제나 주 안에 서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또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바울이 말하는 이 기쁨은 세상이 말하고 있는 그 쾌락과 잘될 때의 기쁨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응답되었을 때의 그 기쁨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도 믿음으로 우리가 그 감사를 선취하는 믿음의 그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평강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기쁨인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을 가지고 살아낼 때에 우리의 삶과 마음은 좀 더 여유로움을 가질 수 있고 주 안에서 서로 화해하고 서로 용서하며 또 서로 관용을 베풀고 그 사랑을 베풀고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는 걱정과 근심, 염려가 많이 있습니다. 이 6절에 이 염려라는 말도 원어를 보면 마음이 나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지고 자꾸 다른 생각이 나서 기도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다가도 자꾸만 이 삶의 걱정거리들이 밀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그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우리의 하나됨을 해치고 거짓된 그 가르침들로 성도들을 현혹시키고 거짓 교사들을 경계할 것을 경고하고 있는 이 바울의 가르침 속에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자기 의와 자기 자랑과 자기 드러냄만을 위한 모든 우리의 이 거짓된 마음과 거짓된 가르침들은 회개하며 내려놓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한 사람, 그 한 성도님의 그 헌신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듯이 오늘도 염려, 우리의 걱정, 근심 대신에 믿음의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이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암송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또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 안에서 굳건히 서시고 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더욱 사랑을 나누고 관용을 베풀고 항상 기뻐하며 염려 대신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해 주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믿음의 지체들이 그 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오직 주 안에 서고 주 안에 같은 마음을 품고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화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염려가 당연해 보이는 순간에도 오직 감사함으로 그 감사를 성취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상황에 억눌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염려 대신에 믿음으로 기뻐하시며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